유튜브에서 뽀로로를 검색해보세요. 케찰코아틀루스!
나는야 멋쟁이 케찰코아틀루스, 하늘을 나르는 거대한 익룡이지. 티라노 덩치가 아무리 크다 해도 내 키보단 작다네. 이 몸이 하늘로 날아오르면 모두들 놀라서 쳐다보지. 하늘 위를 뒤덮는 큰 날개, 그 이름은 바로 케찰코아틀루스.
함께 떠나요 모험의 세계로. 무엇이 있을까 떨리는 마음. 함께 떠나요 공룡의 세계로. 한 걸음 한 걸음 모험을 떠나요. 예! 다이노 뽀로로 십 편 거대한 익룡 케찰코아틀루스. 으아! 대체 우릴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크롱!
한참을 날아간 익룡이 어느 높은 언덕 위에 뽀로로와 크롱을 내려놓았어요. 우와, 바닥에 서 있는 키도 엄청 크네요. 티라노사우루스보다도 키가 더 크겠는걸요?
세, 세상에 이렇게 큰 익룡이 있다니! 가만, 기린처럼 기다란 목에 기다란 부리, 머리에는 짧은 볏? 이런 익룡을 책에서 본 것 같은데... 케... 케... 아하! 케찰코아틀루스!
나는야 멋쟁이 케찰코아틀루스, 하늘을 나르는 거대한 익룡이지. 티라노 덩치가 아무리 크다 해도 내 키보단 작다네. 이 몸이 하늘로 날아오르면 모두들 놀라서 쳐다보지. 하늘 위를 뒤덮는 큰 날개, 그 이름은 바로 케찰코아틀루스. <laughs>
아, 내 몸은 왜 이렇게 큰 거야?
아, 아들, 우린 케찰코아틀루스이니 큰 게 당연하지. 익룡 중에 가장 큰 건 아니고 이 등으로 크다고.
난 큰 게 싫다고요. 다른 익룡 친구들이 다 날 보면 도망가는걸요.
날 어른 익룡으로 보질 않나.
여긴 꼬마 익룡들의 놀이터라고요. 어른 익룡은 안 돼요.
어, 나, 나 아직 꼬마인데. 내 날갯짓 한 번에 멀리 날아가질 않나.
꼬마 익룡 살려!
이 커다란 몸 때문에 친구도 못 사귀고 이게 뭐예요?
아들, 지금은 큰 덩치가 싫어도 언젠가 도움이 될 날이 꼭 올 거야. 무슨 일이든 나쁜 점이 있으면 좋은 점도 있는 법이거든. 참, 우리 아들 기분 풀라고 아빠가 맛있는 벌레 잡아왔는데. 자,
어, 또 벌레 취급이라니. 우리 벌레 아니거든요.
그냥, 그냥, 그냥. 어? 우와, 귀엽게 생긴 애들이네. 아빠, 얘들 나 주시는 거죠?
그, 그럼 그럼.
<laughs> 얘들을 데려가면 익룡 친구들이 나한테 관심을 가져줄지도 몰라요. 야, 니네 내 등에 타. 같이 꼬마 익룡 놀이터로 놀러 가자.
어, 놀이터? 정말?
그랑 그랑
뽀로로와 크롱은 신이 나서 꼬마 케찰코아틀루스의 등에 올라탔어요.
그랑 그랑 그랑. <laughs> 간다.
야호!
가자.
꼬마 케찰코아틀루스는 신나게 하늘을 날아 꼬마 익룡들의 놀이터에 도착했어요. 꼬마 프테라노돈, 꼬마 디모르포돈, 꼬마 아낭구에라까지 다양한 꼬마 익룡들이 함께 놀고 있네요.
그 커다란 애가 또 왔네. 얘들아, 날아가지 않게 꼭 잡아.
꼬마 케찰코아틀루스는 친구들이 놀라지 않게 천천히 내려앉았어요.
자, 어, 아, 안녕 얘들아. 내가 재미있는 애들을 데려왔어. 같이 볼래?
어, 재밌는 애들?
뽀로로와 크롱은 꼬마 케찰코아틀루스 뒤에서 살짝 고개를 내밀며 인사했어요.
아, 안녕, 얘들아. <laughs>
그, 크롱 크롱. <laughs>
어? 너희는... 어, 너구나! 우릴 도와줬던 아기 프테라노돈! 맞아! 뽀로로, 크롱, 이렇게 다시 만나다니! <laughs> 아, 참, 크롱 닮은 공룡은 찾았어? 아, 아니, 아직.
아, 크롱.
옆에서 지켜보던 다른 익룡들도 하나 둘 관심을 보이며 뽀로로와 크롱을 향해 다가왔어요.
어? 아는 애들이야?
귀엽다. 얘들은 어디서 데려왔어? 어? 그, 그게 우리 아빠가...
바로 그때였어요. 갑자기 천둥이 치듯 엄청난 소리가 들려오더니 하늘이 쩍 갈라지는 게 아니겠어요?
엄마야! 하늘이 왜 저러지? 아, 저, 저런 건 처음 봐! 세상에! 하늘이 찢어졌어! 꼭 종이가 찢어지는 것처럼!
그래? 그럼, 그럼!
가만! 종이가 찢어진다? 설마!
그럼?
생각해봐, 크롱. 우린 지금 공룡책 속에 들어와 있는 거잖아. 바깥 세상에서, 그러니까 뽀롱뽀롱 마을에서 누군가 이 책을 찢은 거라면...
그럼, 그럼!
그때 저 멀리 보이던 산 끝이 반으로 꾹 접히면서 그 속에 있던 공룡들이 깜짝 놀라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저, 저거 봐! 누가 공룡책을 밟아서 접힌 게 분명해!
그럼, 그럼, 그럼!
이러다간 책 속 공룡들이 다치겠어! 얼른 책 밖으로 나가 막아야 할 것 같은데! 너, 너희들이 막아줄 수 있어? 응, 이 공룡 세계를 나가기만 한다면. 그런데 어떻게 나가지?
고민하던 뽀로로의 눈에 문득 찢어진 하늘 사이로 생긴 틈이 보였어요.
어? 저기야! 저 틈으로 나가면 될 것 같아! 하지만 저 높은 하늘까지 어떻게 가게?
그때 가만히 듣고 있던 꼬마 케찰코아틀루스가 나섰어요.
내가 뽀로로와 크롱을 데리고 날아갈게.
그래, 너라면 할 수 있겠다. 부탁해. 부탁해.
부탁해. 응. 야!
꼬마 케찰코아틀루스는 뽀로로와 크롱을 태우고 하늘 높이 날아올랐어요.
와, 아빠 말씀이 맞았어. 내 큰 몸이 이렇게 도움이 되다니. 야, 야.
순식간에 날아오른 꼬마 케찰코아틀루스가 마침내 찢어진 하늘 끝에 도착했어요.
자, 정말 고마워, 꼬마 케찰코아틀루스. 네 덕분에 공룡세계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됐어.
크롱 크롱. 아, 아, 뭘. 우리 공룡 세계를 꼭 구해줘. 뽀로로, 크롱, 너희만 믿을게. 크롱!
응! 자, 크롱, 준비됐지? 가자!
크롱!
이야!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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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한참을 어딘가로 떨어져 내리던 뽀로로와 크롱은 어느 순간 편안하고 푹신한 곳에 누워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뽀로로, 크롱, 언제까지 잠만 잘 거야?
그냥 둬. 피곤한가 보지. 우리끼리 놀자.
그래, 에디. 그 공 이쪽으로 던져.
자, 받아.
응? 음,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음...
부스스 침대에서 일어난 뽀로로의 눈에 바닥에 떨어져 있는 공룡책이 보였어요. 저런, 친구들이 공놀이를 하면서 밟는 바람에 여기저기 접히고 찢어졌네요.
크롱!
어, 안 돼!
어, 어, 뽀로로, 크롱.
뽀로로, 크롱!
친구들은 영문을 모른 채 공룡책에 매달려 여기저기 살피고 있는 뽀로로와 크롱을 바라보았어요.
여기 접힌 부분은 펴고, 여기가 찢어졌네. 테이프로 붙이자.
크롱, 크롱, 크롱.
미, 미안. 내가 공놀이 하다가 밟은 것 같은데. 우리가 바닥에 놓은 거니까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다음부턴 밟거나 찢어지지 않게 조심해줘. 공룡 세계에 사는 친구들이 다칠 수도 있거든.
뭐?
뭐? 이만하길 다행이다. 그치, 크롱?
<laughs> 크롱, 크롱.
<laughs>
이렇게 조금은 위험하지만 흥미진진했던 뽀로로와 크롱의 공룡세계 모험은 모두 끝이 났어요. 참, 결국 크롱이 무슨 공룡인지는 알아내지 못했는데 괜찮아요, 크롱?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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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괜찮대요. 지금까지 만난 공룡 중에 자기만큼 멋진 공룡은 없었대요. 그러니 못 찾은 게 당연하다나. 왜? <laughs>
크롱은 정말 못 말리겠네요. <laughs> 지금까지 다이노 뽀로로를 함께해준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다음에 또 재미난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크롱, 크롱.
<laughs>